어, 그다음에 전체적인 세트에 대한 비주얼은 그런 이유예요. 그 다음에 저기 써있는 영어 문구 뺀 이유 궁금하시다고 어떤 분이 저한테 멘션인가 다이렉트 메시지를 보내셨는데, 그거는 어, 제가 빼자고 했어요. 왜냐하면 음, 저 말 누가 한지 아시죠? 예. 프리뷰 때 이게 대사에도 나오지 않나? 안 나와. 예. 커트 코베인이 했던 말, 스물일곱에 죽은 너바나 커트 코베인이 했던 말인데요. 어, 좀 빼자고 했어요. 왜냐하면 그 아직까지 우리가 우리의 음악이 커트 코베인을 흉내낼 만큼 아 그건 조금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다. 커트 코베인을 좋아하거나 너바나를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우리는 순수한 의도로 했지만 우리가 우리 음악이 정말 요만큼이라도 커트 코베인 음악에 가깝게 가 있다면 뭔가 고려해 볼 수 있지만 객관적으로 봤을 때 과연 커트 코베인 음악이랑 우리 음악이 비슷한가? 아 이거 좀 불편할 것 같다. 빼자. 그러면서 이제 그 또라이가 조금 더 힘이 빠졌고, 그러면서 지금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제가 의도하는 것만큼 어, 잘 안 나와져서 쓰셨더라고요. 어떤 곡을 제일, 어떤 장면을 제일 다음에 하시면 고치고 싶냐고. 또라이를 고치고 싶죠. 예. 그 다음에 그 뒷부분에 아시다시피 편곡한 그 뒤에 그 것들, 어, 어, 그 부분들도 이제 불편하신다고 초반에 뭐 지금도 뭐 그러신 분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여러분이. 아, 선택이에요, 그거는. 그거는 뭐 익숙하셔서 좀 불편하시거나 음악적으로, 음악적인 손해를 봤죠. 마, 그건 맞아요. 예. 그거는 저도 인정합니다. 음악적인 손해를 봤다라는 건 음악팀도 인정하고 저도 인정하고 다 인정해요. 근데 한 번만 더, 어, 어, 이해를 구하고 싶은 건요. 음악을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 음악적 손해를 보고 올 수만큼, 어, 편곡을 했을 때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어요. 자, 여러 번 보는 분들이 여러 분 있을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한 번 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 극장에서. 그분에게 모든 걸 설명해 줄 수는 없지만 공연장 나와갖고 야, 뭔 말인지 하나도 안 들려. 이거는 사실은 저희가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은 좀 아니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가사를 뜯어낼 수밖에 없어요. 클라이막스 부분에 가더라도 반복되는 부분은 가더라도 어, 너무 많이 겹쳐, 프리뷰 때 너무 많이 겹쳐갖고 사실은 반복해서 보시면 다 알아요. 근데 한 번 봐갖고는 그 가사 픽업이 굉장히 어려워요. 그래서 어, 음악팀이 속상하지만 그 부분은 하자 라고 한 선택이에요. 더 음악적인 좋은 방법을 찾아볼게요. 만약에 다음 공연이 약속이 되면 그때는 조금 더 음악적으로 좋은 방법을 찾아볼게요. 저희한테 어, 프리뷰 공연이 끝나고 음, 콘서트하고 시간이 별로 없었어요. 다시 공연까지 올 때까지 한 오 주 정도밖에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오 주에 할 수 있는 일이 좀 너무 많았고요, 솔직히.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음, 부족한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부분들은. 예.